KBO 리그는 오직 티빙에서.
롯데자이언츠와 두산베어스의 팀 간 십사 차전 맞대결을 지금부터 민훈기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일 번에 윤동희, 이 번에 고승민, 삼 번에 손호영, 사 번에 레이예스, 오 번에 전준우, 김진욱 선수입니다. 시즌 사 승 일 패 오 점 오팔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번에 정수빈, 이 번에 허경민, 삼 번에 제러드 영, 사 번에 양의지, 오 번에 양석환, 곽빈 선수입니다. 십일 승 팔 패 사 점 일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뭐 요즘 인기도 좋지만 굉장히 중요한 경기거든요.
큰 바운드의 땅볼 타구 일 루 세이프.
아, 이거 체공 시간이 컸어요.
원아웃 이후에 고승민 선수가 출루에 성공합니다.
곽빈 선수도 지난 이십사 일 등판하고 지금 여유 있게 나오고 있고, 어, 잘 때렸는데요.
받아 때렸습니다. 센터 쪽으로 멀리 중견수 뒤로 갑니다. 중견수 정수빈 선수가 따라가서 잡았습니다. 투아웃. 풀카운트. 주자 뛰었고 타격이 됐습니다. 오른쪽으로 멀리 갑니다.
어, 이걸 뚫었어요.
우중간 중견수와 우익수 옆에 떨어집니다. 일루 주자 마지막 코너로 돌았고 홈으로 들어옵니다. 선취 득점 롯데자이언츠 레이예스의 일 타점 적시타 점수 일 대 영.
홈런, 타점, 삼진 이렇게 세 개가 같이 가거든요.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네.
원아웃.
네.
떨어지는 공 헛스윙 삼진.
중계를 많이 안 한 편이라 김진욱 선수 참 오랜만에 보거든요.
네.
잘 올라갔어요.
지금도 방망이 끌려 나왔어요. 삼진. 양석환, 김재환, 강승호 모두 케이케이케이. 김진욱 선수의 위력적인 피칭이 경기 초반부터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평균보다 빨라요.
예. 변화구 몸쪽으로 맞았군요.
아, 보호대 쪽에 맞은 것 같아요.
예. 어.
타자로 가야 되겠지만 그런 역할도 잘 해주고 있고,
단기 타구 삼루 옆에 빠져나갑니다. 왼쪽에 안타. 일루 주자 이 루 통과 삼 루에 삼 루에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못 맞는 공 그리고 안타.
야, 지금 굉장히 과감한 주루 플레이인데요.
변화구 오른쪽으로 끌어당겼습니다. 우익수 따라갑니다. 잡았습니다. 삼 루 주자 태그업 홈으로 추가 점수를 향해 들어옵니다. 고승민 선수의 희생플라이 타점 점수 이 대 영 롯데자이언츠.
아, 꼭 필요할 때 십오 경기 뛰었거든요.
음.
대단한 거죠.
강한 타구 왼쪽으로 떨어집니다. 타구 담장까지 일 루 주자 이 루 통과 삼 루 브레이크 그리고 타자 주자 손호영은 이 루에 원아웃 주자 삼 루 이 루 손호영의 이 루타.
날카로운 타구 중견수 앞에 적시타! 삼 루 주자, 이 루 주자가 모두 홈으로 들어옵니다. 싹쓸이 적시타 레이예스 삼 타점째. 점수 사 대 영.
어쨌든 이제 진루가 먼저고. 어, 아,
또 맞았어요? 허경민 선수가 못 맞는 공으로 출루합니다. 잡아당긴 타구 이 루수 직선타.
배시, 네.
원아웃. 스트레이트 볼넷. 투 투. 잡아당긴 타구 왼쪽 높게 좌익수 뒤로 야수 정지 탐장 넘어갑니다. 스리런포 양석환 시즌 이십구 호 홈런. 이 경기는 단숨에 한 점 차로 좁혀집니다.
실투 하나, 스윙 한 방이거든요. 양석환에게 다시 변화구를 구사를 했는데 좀 굉장히 높게 걸린 실투. 뭐 놓칠 리가 없습니다. 지금은 공이 도대체 어디까지 갔는지 잘 안 보여요.
예, 엄청난 포물선을 그렸던 양석환 선수의 홈런포였습니다. 사 대 삼 한 점 차. 받아 때렸습니다. 먹힌 타구가 중견수 앞에 뚝 떨어집니다.
야, 먹힌 타구인데도
원아웃 이후에 안타. 오늘 멀티히트 손호영.
그냥 힘으로 밀어내버렸습니다.
네, 컨택이 됐습니다. 왼쪽으로 뻗어갑니다. 좌익수 기다리고 있습니다. 투아웃. 손호영은 다시 일 루로. 변화구 들어 올렸습니다. 센터 쪽으로 멀리 갑니다. 중견수 뒤로 뒤로 탐장 넘어갑니다.
어, 이게 넘어가요?
도망가는 롯데자이언츠 캡틴의 품격 전준우의 투런포. 시즌 열다섯 번째 홈런입니다.
야, 잠실구장의 가장 깊은 중앙 펜스를 그것도 훌쩍 넘어갔거든요. 아, 이건 굉장히 또 분위기를 두산이 가져갔었는데 곧바로 다시 뺏어오는 또 롯데입니다.
다시 간격을 석점차. 스코어 육 대 삼입니다. 변화구 때렸습니다. 유격수 정면 한번 막아놓고 맨손 캐치도 못했어요. 박승욱이 김기연 선수의 타구를 처리해주지 못합니다. 전민재 몸쪽 꽂힙니다. 루킹 삼진. 원아웃.
번트 됐습니다. 삼 루 쪽입니다. 투수 주워들고 빙글 돌아 강하게 일 루! 세이프! 주자울 세이프! 정수빈이 기습적으로 롯데의 내야를 흔들어내고 있습니다. 걷어올렸어요. 왼쪽으로 높게 뻗어갑니다.
자, 꽤 멀리 가는데요.
좌익수 뒤로 자리 잡았어요.
자, 발사 각도가 너무 높았네요.
잡았습니다. 투아웃. 바깥쪽 나오지 않았습니다. 볼넷이에요. 주자 만루.
큰, 큰 거 참아냈고요.
어, 바꾸나요?
야, 여기서 교체를 하네요.
자, 여기서 롯데자이언츠가 마운드의 변화를 가져갑니다. 선발 투수 김진욱 선수는 여기까지입니다. 삼 승 이 패 여섯 개의 홀드 사 점 삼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석의 사 번 타자 양의지. 바깥쪽!
어!
공이 좀 빠졌어요. 삼 루 주자는 홈으로, 그리고 양의지는 일 루에 살아 들어갑니다. 낫아웃 상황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야, 이건 또 전혀 예상할 수 없던 변수가 생겼습니다. 지금 삼진의 낫아웃 폭투가 되는 거거든요. 너무 멀리 가버렸기 때문에 양의지 선수도 뭐 당장 그걸 알고 전력 질주를 했고요.
네, 그렇죠. 공이 크게 뒤로 빠졌기 때문에 삼 루 주자 김기현 선수가 들어오기에 충분했고요. 이 승 이 패 열 개의 홀드 이 점 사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 앤 원.
어,
어, 몸이 맞았어요.
아, 변화구가 너무 깊이 휘어 떨어졌어요.
예.
살짝 살짝 빠집니다.
몸쪽 공 때렸습니다.
오!
와! 잡았어요! 그리고 일 루까지 아웃카운트 두 개가 한 번에 올라갑니다.
야, 지금 작전이 걸렸는데 정말 눈부신 수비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두산 베어스에는 슈퍼맨이 있습니다. 강승호의 환상적인 캐치 더블 플레이. 이렇게 이닝 끝. 사 승 이 패 이 점 일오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높은 공 때렸습니다. 먹힌 타구 이루수 뒤에 떨어집니다.
자, 이거 애매한데요?
오늘 삼 안타 경기 레이예스. 자, 곧바로 대주자를 사용하고 있는 롯데 자이언츠입니다.
또 가요.
네. 주자 뛰었어요. 공 이 루에 쏩니다. 황성빈이 먼저 이 루에 도착합니다. 대주자 황성빈이 이 루 베이스를 훔칩니다.
어,
오, 맞았어요. 전준우 선수가 못 맞는 공으로 출루합니다. 낮게 황성빈 뛰었어요. 삼 루에 들어갑니다.
와, 이건 또 예측을 불허하네요.
황성빈 도루 두 개.
일루 주자 뛰었고 걷어올린 타구 센터 쪽 중견수 뒤로 뻗어갑니다. 담장 잡았어요. 정수빈 잡았습니다.
야, 이걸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삼 루주자 태그업 한 점 가져가고 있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점수 칠 대 사. 김원중 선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잡았습니다.
아, 두산 팬들도 정말 끝까지 응원하시는데요.
당긴 타구 삼 루수 주워듭니다. 그리고 일 루 원아웃 점을 하고 마운드를 내려갔습니다.
구위가 나쁘지 않았는데 변화구들이 장타가 많이 오늘 허용이 됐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삼 루수 마운드 근처에서 공을 잡았습니다.
아. <laughs>
손호영 투아웃. 받아 때렸습니다. 우중간 멀리 뻗어갑니다. 중견수가 따라갑니다. 경기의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아냅니다. 김태형 감독의 통산 칠백 승 그리고 롯데자이언츠가 삼 연승을 질주합니다.
야, 오늘 좋은 선발들이 나왔음에도 양팀 타선이 상당히 활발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어, 이렇게 오늘 잔여 경기가 또 시작되는 두 팀의 맞대결, 토요일 맞대결에서 롯데자이언츠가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